카티노님, 카티노님, 응? 만화가는 어떻게 되셨나요? 에? 시청자 사연은 이러하였습니다. 원고를 5번 완성도 해보고 단편이 실은 적도 있는데 데뷔가 안 되는 거예요.
지금 보시면 상도 타고 원고도 한 5개 정도 완성을 해보고 탈고도 완전히 다 해보고 그랬었잖아요. 그런데 데뷔가 아직도 멀은 것 같이 느껴진다라는 말씀이시잖아요. 여기서부터 좀 스타트라고 볼 수 있더라고요. 저도 그렇고 제 주변에 일본 관련 작가님들도 보면은 여기가 스타트야. 그림이랑 좋아하시는 취향이랑 이런 걸 보시면 확실히 국내는 진짜 아니신 것 같아요. <laughs> 국내는 정서가 안 맞지 않으실까. 진짜 일본이 딱 정서가 딱 잘 맞지 않으실까 싶습니다. 그러니까 국내는 그러니까 인구가 깡패인 네이버 정도? <laughs> 그러니까 사실상 거의 없다고 봐야 되거든요. 지금 보니까 이제 남성향 러브 코미디이신데 남성향 러브 코미디가 모르겠어요. 왜 그렇게 됐는지 모르겠어. 한국에서는 좀 설 자리가 없게 됐더라고요. 저도 남성향 러브 코미디도 되게 이제 모든 장르를 다 즐겨 잘 보긴 하는데 이게 모르겠어요. 왜 그러는지. 그러니까 한 옛날까지는 안 그랬거든요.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설 자리가 있었어. 남성향 러브 코미디가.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는 약간 이제 좀 일반인들이 외면하기 시작하면서 자본주의 사회에서 아유 고객님들이 돈을 잘 안 쓰는 거야. 돈을 잘 안 쓰고 뭐 그냥 빌려보기만 하고 그러면서 점점 이거 그냥 제 추론이에요. 저도 확실하게는 몰라요. 그래서 설 자리가 없어진 게 아닌가. 근데 확실한 거는 자본주의랑 관련이 있다라고 볼 수 있죠. 그런데 이제 일본에서는 여전히 메이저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정서가 완전 일본이신 분은 저는 완전 일본으로 가는 걸 정말 너무 추천드리고요. 그러면 어떻게 <laughs> 섬나라 외노자가 될 것인가? <laughs> 포기하지 않을 것 같아요. <laughs> 포기하지 마세요. 지금 스타트가 너무 좋으시거든요. 너무 좋으시고, 그러니까 상도 타고 단편도 실려봤어. 이때 중요한 건, 그러니까 담당자가 있는 거잖아요? 여기는 여기는 다른 곳도 두드려보자 라는 겁니다. 담당자 한 몇 명까지 둬보셨어요? 한 3명까지는 바람을 한번 펴보실래요? 3명까지는. 담당자 3명. 지금 이걸로 모치코미를 한 3개 정도 해보세요. 아, 연락하는 담당이 없어요? 아, 연락하는 담당이 없구나. 그럼 공모전만 넣으신 거예요? 공모전만 넣고 상이 그냥 딱 탄 거라고요? 아? 이거 진짜 가능성 있는 건데? 진짜 진짜 가능성 있는 건데. 일본 공모전 상 타는 거 어려운 거 아세요? 왜냐면은 그 모치코미를 해가지고 담당자랑 기획부터 같이 하거든요. 아, 근데 상을 탔는데 아직 생긴 담당자가 없는 거예요? 그렇구나. 아, 댓글도 되게 반응 너무 좋고, 너무 괜찮은데? 아, 그래서 더 막막하구나. 담당자가 없어서 막막한 거였구나. 아, 좀 얘기를 하자면 데뷔를 해봅시다. 마나비라는 사이트를 혹시 알고 계신가요? 아, 거기서 보고 공부하신 거구나. 아, 그럼 마나비를 이미 알고 계시네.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할 일이 있다. 할 일이 있다. 네. 지금 여기 화면을 보시면 이제 마나비라는 사이트를 알고 있다고 하니까 마나비에 보면은 모치코미 관련해가지고 온라인 모치코미 모아놓은 칼럼이 있거든요. 혹시 이것도 아세요? 원래 이제 일본 사람들이 모치코미가 뭐냐면은 이제 그 투고잖아요. 방문 투고. 근데 그 원래 늘 방문 투고 모치코미를 받았었는데 그렇게 하고 이제 조언을 공짜로 해주는 문화가 있잖아요. 그럼 모치코미를 아직 한 번도 안 해보신 건가요? 해보셨을 것 같은데? 아, 10번 정도 가보셨어요? 그러면은 모치코미를 본격적으로 또 다시 해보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려요. 온라인 모치코미로 굳이 그냥 하려고 하지 마시고, 여기도 잘 맞을 것 같기도 하고 아키타 쇼텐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. 월간 주간 소년 챔피언이나 월간 소년 챔피언이라던가 이런 쪽도 윙스는 안 맞을 거고 점프 레이블도 다 넣어보세요. 다 넣어. 감마도 넣어. 감마도 넣고 이쪽 점프도 넣고, 아, 나 이쪽도 잘 맞을 것 같아요. 여기 코믹진도 괜찮을 것 같고 제논도 넣어보세요. <laughs> 지금 뭔 얘기냐? 지금 아까 완성하신 원고로 그냥 다 넣어보라는 거예요.
한 10군데 이상. 10개에서 한 20군데 이상. 빛강간도 난 괜찮을 것 같아. 빛강간. 데산도 넣으세요. 그러니까 남성향이다 하면은 그냥 무조건 다 넣으세요. 청년 만화, 소년 만화 그냥 다 넣어. 그렇게 해서 한 10개에서 한 20개 군데 다 넣으세요. 이런 데 넣지 마. 쇼코미. 남성향 안 어울려. 네, 소년점프 플러스. 시모아는 굳이 난 패스해도 될 것 같아. 시모아 패스, 여기 BL 잡지 패스, 남성향이니까 나카요시 패스, 하나토 패스, 프렌드 패스, 메코미! 메코미 괜찮다. 메코미 넣어보시고. 그 다음에 지금 밑에 내려가시면요, 그 연락을 받는 편집자가 있으세요. 따로 모치코미를 받으시는 편집자들이 있어요. 이 편집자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.